해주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흐르는 자로 쓰임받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요 31절입니다. 23절부터 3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여선교회가 기도하고 있고요. 또 기도가 참 중요하다는 사실들이 다시 한번 더 이렇게 마음에 와 닿아서 초대교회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좀 붙잡으면서 우리도 함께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의 시작입니다. 22절부터 26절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의 이름을 복음 전하니까 붙잡혔어요. 공회에 붙잡혀서 혼나고 나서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하고 엄히 듣고 쫓겨나서 이 사람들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니까 사도들이 노임에 이렇게 써 있죠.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 장로들의 말이 뭐였냐면 예수의 이름만 말하지 마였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 권능도 행하지 마였어요.
지금 사탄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이 복음되지 못하도록 일하고 있어요. 24절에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그 얘기를 듣고 온 교회가 정말 애통하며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런 위협과 이런 핍박과 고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에게. 예, 없죠. 근데 있어요, 사실은. 지금 성도님들 예배 드릴 때 힘들 때 있죠. 신앙생활 하실 때 힘들 때 있죠. 그죠? 열심히 하지만 눌릴 때 있고, 열심히 하지만 정죄받을 때도 있어요. 그렇죠? 또 남의 모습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할 때도 있고, 너무너무 우리 안에, 우리 조그만 교회 안에서도 회용들이, 뭐죠? 회오리 치는 것들이 너무나 강력하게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십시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시편 말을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편 이렇게 딱 손 잡아 놓으시고요. 아니면 주보 껴 놓으시고 시편 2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편 2편 1절부터 3절입니다. 지금 이 말을 어디서 인용한 거라면 시편 말을 인용한 거예요. 시편 2편 1절부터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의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자. 지금도 군왕들은, 적군들은 누구를 공격했다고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했어요. 이거는 이제 그리스도의 핍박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구약에도 그리스도의 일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선지자, 제사장, 왕이 그리스도의 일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들을 노골적으로 이 사단 마귀가 군왕들을 일으켜서, 당시의 군왕들을 일으켜서, 당시의 문화를 일으켜서, 당시의 환경들을 일으켜서 맹렬하게 공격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행전에 사도들이 지금 장로와 제사장들과 공회원들에 가서 혼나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마 말 듣고 나왔는데 그 말을 이 말 인용하면서 봐봐, 구약에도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공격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마음에 막 이런 여러 가지 회오리 치는 것들이 일어나게 만드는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단의 역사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었고 앞으로 있을까요, 없을까요? 앞으로도 있어요, 여러분들. 집사님 오늘따라 손목이 아름다우시네요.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셔서 자, 예, 너무너무 이쁘십니다. 예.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예, 예, 하나가 납니까? 예. 죄송합니다, 집사님. 예. 한번 이게 제가 말이 하도 빨라서 성도님들이 너무 쫓아오기가 힘드니까 숨 한번 돌리려고 그랬어요. 하나만 주시면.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그래요. 성도가 힘든 이유는 뭐예요? 성도가 힘든 이유. 저한테는 계속 와서 뭐라고 저를 힘들게 하는 줄 아세요? 너가 모자라서 교회가 힘든 거야. 너가 모자라서 교회가 점점점 줄어드는 거야. 너가 모자라서 아이들이 힘든 거야. 너가 모자라서 장로님들이 힘이 빠지시는 거야. 너가 모자라서 전도사님들이 힘든 거야. 너가 모자라서 성도님들이 힘든 거야. 너가 모자라서 교회가 정말 힘든 거야. 이 생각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일 내내 0.1초도 쉬지 않고 저를 귀를 때렸어요. 예배 드리는 내내, 어린이 예배 드릴 때 내내, 우리 하민이 장난치는 내내 제 얘기에서 너 때문에 교회가 힘든 거야. 너 때문에 장로님들이 힘든 거야. 너 때문에 집사님이 힘든 거야. 너 때문에 교회가 질서가 없는 거야. 너 때문에 다들 힘들고 어렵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쉬지 않고 귀신이 얘기해요. 진짜 귀신이 얘기한다니까 여러분들. 완전히 돌아버릴 정도로 얘기하는 거예요. 제 안에서 계속 끊임없이 얘기해요. 목사가 바뀌면 교회 잘 될 거야. 목사가 바뀌면 교회 장로님들 눈빛이 바뀔 거야. 집사님들 눈빛이 바뀔 거야. 바빠라. 바뀌면 우리 모든 게 바뀔 거야. 계속 쉬지 않고 저에게 얘기한다니까 지금요. 앉아만 있으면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시편 2편이나 사도행전 4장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사단 마귀는 와가지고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음성을 갖다 주는 게 누구냐는 것이죠. 이 음성을 갖다 주는 자가 누구냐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예, 2번입니다. 그런데요, 27절 사도행전 4장으로 다시 오셔서 27절 28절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누구를 거스렸다고요? 지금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지금 누구를 거스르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걸 통해서 바울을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의 모든 것을 통해서 베드로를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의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집사님 장로님들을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거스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다 어렵다 그거 나를 핍박하는 거 아니에요. 나를 핍박하는 건 곧 예수를 핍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영적 싸움도 우리가 분명히 해야 돼요. 누가 적이고 누가 진짜 손해보는 건지를 봐야 돼요. 저와 여러분도 손해 안 봐요. 예수님이 손해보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건드리는 건 누구를 건드리는 거예요? 예수를 건드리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 계속 영적인 눈을 여셔야 돼요. 여러분들. 영적인 사실을 잊어버리잖아요. 사람 탓해요. 영적인 사실을 잊어버리잖아요. 내 탓해요. 영적인 사실을 잊어버리잖아요. 아까 우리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100만% 내가 주인 돼버려요. 의식주에 묶여버려요. 예수님 믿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에 묶여버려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귀신 들린 게 아니에요. 내가 귀신 들려버렸어요. 그런 음성이 끊임없이 들리는 거예요. 계속 들리는 거예요. 이게 귀신 들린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로 여러분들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지지 않으면 이게 보여지면 이제 권능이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보여지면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보여지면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보여지면 예배가 생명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보여지지 않으면 계속 그냥 다른 것들이 들어오는 것이죠. 의식조가 들어오는 것이고, 내 자존심이 들어오는 것이고, 내 생각이 들어오는 것이고, 내 것들이 계속 맴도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너무너무 힘든 것이죠. 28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아멘. 자, 요 말은 시편 2편 아까 읽었던 말씀 있잖아요. 그 다음 구절들이에요. 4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편 2편 4절부터 12절 말씀, 4절부터 12절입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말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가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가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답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까 4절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누구를 비웃으시리로다? 그렇죠. 하나님은 지금 비웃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공격하고 있는 마귀를 비웃고 계십니다. 또 마귀가 통로 삼은 것들도 비웃고 계십니다. 예, 하나님은 비웃고 있습니다. 내가 봐라 이놈들, 내가 가만히 내버려두나. 내가 내 그리스도들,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공격하는 이놈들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하나님이 비웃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끝까지 우리 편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린 지혜를 얻으시면 돼요. 어떤 지혜요? 아까 읽었잖아요. 누구만 경배하시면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시면 돼요. 아멘. 누구에게 입맞추면 돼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입맞추면 돼요. 사실은 예수께 돌아오면 아무것도 문제 안 돼요. 근데 예수께 돌아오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사단이 통로 잡은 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군왕을 통로 잡아버리면 이거 앗수르 문제, 바벨론 문제, 애굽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라니까요. 사단 마귀와 영적인 싸움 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아멘. 사실이 폭로가 돼야 돼요. 정체가 폭로가 돼야 돼요. 이게 교회의 시작의 기도의 시작이었어요. 기도할 때 정체를 폭로하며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정체를 폭로하며 기도하셔야 돼요. 나는 누구냐는 것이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그 마귀 실체가 누구냐는 것이죠. 이걸 폭로하며 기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폭로하며 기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아, 그렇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은 무슨 나라도 있다라는 거예요. 마귀의 나라도 있고. 계시록에 뭐라 그랬나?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재림이 이루어지기까지는 누가 풀려나 있어요? 마귀는 풀려나 있어요. 마귀는 풀려나 있어요. 그래서 마귀도 마귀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성령도 성령의 일을 하지만 마귀도 마귀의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사실 그렇더라고요. 지나고 나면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더라고요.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평탄할 때는 얻을 수 없었던 것을 눌리고 힘들 때 얻어요. 사실은 우리가 참 연약하고 미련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은 우리가 지나고 나면 그게 참 영광이고 은혜인데 그때 과정은 참 힘들죠. 아까 말했죠. 어찌 나를 괴롭게 하려고 하십니까? 우리 그런다니까요. 귀신 들린 자의 특징이 뭐냐면 괴로우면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시면 수술하기 시작하세요. 창조한다니까. 다시 창조한다니까요. 온전한 자로 창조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좀 힘들고 어려워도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만드신다는 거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땅의 복음은 선명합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자, 오늘 강단 말씀처럼 예수가 거하시는 자리가 있고요. 예수가 아닌 마귀가 거하는 돼지 떼가 있습니다. 이 두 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영적인 사실을 알고 저와 여러분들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축복드립니다. 2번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첫 번째, 뭐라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믿음의 기도. 첫 번째 29절입니다. 제가 뒤에 이거 안 써놨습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아멘. 첫 번째가 뭐죠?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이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대적하는 자를 폭로시키는 거예요. 아멘. 항상 기도할 때, 예? 대적자를 폭로하세요. 할렐루야. 마귀를 폭로하십시오. 사단 마귀를 폭로하셔야 됩니다. 사람을 꺾지 마세요. 환경을 꺾지 마세요. 내게 있는 현실을 폭로하지 마세요. 마귀가 있다는 것을 놓치시면 안 돼요. 첫 번째, 굽어보십시오. 가까이 우리를 쳐다봐 주십시오. 마귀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대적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잃지 않고 내게 오늘도 역사해 주십시오. 저와 여러분들 위협하고 있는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떠나가는 응답 누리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가 뭐냐면 29절이요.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 나눴지만 귀신이 뭐라고요? 귀신은 말씀이 흐르지 않는 자예요. 말씀이 흐르지 않는 자. 말씀은 듣는데 그게 삶으로 연결되지 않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저주예요. 귀신 들린 자와 병자들의 차이점이 뭐였죠? 귀신 들린 자에게는 예수를 말하라 그랬어요.
근데 병 고침 받은 사람은 내가 누군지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 사람은 가게 되면 뭐가 증거되기 때문에 그래요? 병 나은 게 증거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병 나은 게 증거되면 안 되고 누가 증거가 돼야 돼요? 예수가 증거돼요. 이게 참 아주 중요한 고백이에요. 우리 주은혜교회는 말씀이 들어오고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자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계시록 22장 꼭 한번 읽어보세요. 계시록 22장에 정상적인 성도는 생수의 강이 흐르는 성도예요. 그래서 치료가 된다고 그랬어요. 거기 보니까 치료가 되어져요. 그리고 12 열매를 맺는다 그랬어요. 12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12 기둥들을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기둥들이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계속 나오는 말이 뭐예요? 두루마기를 인봉하지 않고 두루마기를 빨며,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와요. 말씀이 치유되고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말씀이 살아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말씀이 살아나셔야 돼요. 우리 주은혜교회. 그러니까 우리 주은혜교회 특징은 다 말씀이셨어요. 한 분 한 분이 다 말씀의 종들이시잖아요. 말씀이 살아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단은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 말씀만 방해해요. 우리 주은혜교회는 말씀만 증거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손을 내밀어 뭐를 낫게 하시오며 병을 낫게 하시며. 영적인 것도 병이에요. 마음도 병이에요. 육신도 병이에요. 손을 내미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라 그랬어요. 이게 야고보서 5장에 잘 나와 있죠. 병든 자들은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장로들은 누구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기름을 바르며. 기름을 이렇게 바르면 안 되는 거예요. 손을 내미는 게 기름 바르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손을 내밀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에게서 흐르게 하옵소서. 이게 손을 내민다는 의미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선포하세요. 마찬가지, 나에게도 마찬가지. 나의 영, 마음, 나의 육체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선포하시 축복드립니다. 아멘. 정말로 선포해야 돼요. 정말로 영이 회복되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왕성할 때는요, 일들이 많기 때문에 뭐가 중요한지를 잊어버리게 돼요. 근데 정말로 아파서 완전 누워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에게는 못 박에 구할 것이 없어요. 이 사람에게 정말로 성령이 임재하게 해달라고, 성령이 그 영을 움직여 달라고. 영이 들어오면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마음이 움직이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육체가 조금씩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내 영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치유되려면요, 영이 변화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면서 우리 영의 병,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이 다 치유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십시오. 나의 모든 병을 치료하여 주십시오. 생각 속에 일어나는 병 치유해 주십시오. 마음 속에 일어나는 병 치유해 주십시오. 우리 환경 속에 계속 맞닥뜨리게 되는, 그렇지 않아요?
이 문제가 반복되는 사람은 계속 그 문제가 반복되어져요. 그러니까 그 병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된다 안 된다 우린 그 정도 수준 아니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선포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네 번째 길게 붙여놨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언약으로 가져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첫 번째, 하나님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송민시 장로님을 통해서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남윤아 집사님을 통해서 후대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의준이가 아까 서울로 간다 하더라고요. 아, 되게 섭섭해요. 정들었더니 간다 그러니까. 처음에 왔을 때 바라보지도 않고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너무 마음이 담겼는데 또 간다니까 섭섭하더라고요. 근데 또 기도 제목이 또 주시더라고요. 우리 의준을 통해서 또 그가 열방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 추도 예배 때 가문복음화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아들이 예수 믿게 하시고 사위와 정말로 딸이 예수 믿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주님께 우리 중직자님들이 많이 오셔서 정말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믿음의 역사가 정말로 누려지게 하옵소서. 귀신, 뱀이 쫓겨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 다음에 정말로 치유되게 하시고 얼마만큼요? 제자가 될 만큼, 교회화가 될 만큼, 현장화가 될 만큼 치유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도행전 4장 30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신다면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질병도 치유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까지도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니 정말로 이게 만만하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몸이 아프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질병을 놓고도 기도해야겠다. 경제를 놓고도 기도해야 되겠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듣다가 우리 하용조 목사님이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뭐 대대법 목사님 아니세요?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으니까. 기도할 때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언약 외에는 다른 거 기도하지 말라니까. 그 나이 어리신 하용조 목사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너 왜 내게 부르짖으라 이렇게 말했겠냐는 거예요. 왜 부르짖으라 말했겠냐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자녀된 신분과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를 어떤 형식으로 대하고 어떤 제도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버지로 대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관계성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를 두고도 구하라는 거예요. 그건 좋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믿음이 좋아서 언약만 구한다. 그건 좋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종문 목사님한테 배운 게 그거예요. 이종문 목사님은 하나하나 붙잡고 기도해요. 하나하나 붙잡고 세밀하게 기도해요. 근데 그거는 오랫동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들어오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참 배울 게 많죠. 그래서 저도 요즘 어떻게 하냐면 저는 지도를 그리면서 기도해요. 그럼 저는 그게 참 좋더라고요. 자, 김녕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김녕에 갔다가 와흘에 갔다가, 예? 함덕에 갔다가, 그죠? 저는 워낙에 길에 가는 걸 좋아해요. 새로 길이 나잖아요. 꼭 거기 한번 꼭 가보고 싶어요. 옛날에 차량 운행하잖아요. 시간이 늦었어요. 근데 왠지 일로 가면 빠를 것 같아. 여러 번 속았어요. 그래서 <laughs> 가다 막다른 길 나와 다시 나오고 막 이랬는데 저는 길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기 우리 광령리까지 저기 가면 한 바퀴 돌면요, 그게 현장 놓고 기도가 되어지고 또 우리 성도님 놓고도 기도가 되어지고 가다가 양자방 넘어가면 다시 돌아오고 할렐루야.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세밀하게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세 번째입니다. 기도의 응답입니다. 31절에 빌기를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여러분, 진짜 기도는 뭐냐면 우리가 진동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지셨을 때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그렇죠? 하늘이 어두워지고 휘장이 쪼개졌어요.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의 응답, 최고의 응답 뭐냐면 내가 진동하는 거. 내가 진동하는 거. 그 다음에 그들이 다 뭐에 충만하여? 성령이 충만하여. 여러분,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요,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사도들이 뭐라 그랬어요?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주은혜교회가 성령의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뭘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우리 주은혜교회가 말씀이 흘러가는 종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요, 말씀 포럼이 됐던, 말씀 전파가 됐던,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응답을 누리시자고요. 아멘. 네, 교회 부흥 이도 참 중요하고, 우리 여러 가지 우리 생각과 마음을 빼앗길 것들이 참 많지만, 사실 가장 지금 우리가 응답을 누려야 될 것은 뭐냐면 정말 받은 말씀이 내가 있는 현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 장이 열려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초대교회 기도 제목이었어요, 이게요. 그래서 이 비밀을 놓고 계속 집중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진동하게 하옵소서. 성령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 다음에 정말로 말씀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성경에서 가장 큰 축복은 뭘까요?
나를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성도가 영적으로 튼튼하다는 증거예요. 튼튼하다는 증거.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자리까지 나가야 좀 있습니다. 예. 여러분 광고 다시 한번 드리지만 광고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쭉 보시고 이번 주 우리 전사님 두 분 오시는데요. 그 교회에서 아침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예, 악기 연습이 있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점심 저녁을 교회에서 이제 저희가 준비해서 먹을 건데요. 같이 오시면 같이 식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주시면 감사하겠고, 예, 혹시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와주셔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0일부터 있을 우리 이거 말씀 상영해 놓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이를 두고선 여러분 좀 집중해 주시기를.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또 교회 시간표로도 좀 중요한 시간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